자, 이번 시간에는 뭐냐면은 남자는 양이죠. 그또 하늘이고, 남자는 여자를 먼저 이끌고 베풀수록 힘이 나고 잘 나가는 법이다. 그런데 이와 반대로 하면은 운명이 점차 병들고 결국 패가망신하고 만다. 그래서 여자한테는 커피 한 잔이라도 얻어먹지 말아야 합니다. 요새 어떻습니까? 옛날에는 남자가 사는 게 당연했는데 요새는 뭐 여자하고 같이 더치페이하자 그러고 데이트 비용도 반반하자 그러고 혼수도 뭐 반반하자 그러고 뭐 이렇게 이야기하자. 그건 왜 그렇습니까? 남자들도 먹고 살기 힘들어서 그런 거고, 또 두 번째 요인은 그동안 남자들이 여자들한테 엄청나게 해줬습니다만은 고맙다는 이야기 한번 못 들어봤죠. 호구 취급하고 ATM기 취급하고 무슨 도비 취급하죠. 그래서 여자들이 워낙 싸가지 없으니까 <laughs> 반반하자 그러는데 이게 하늘의 순리에 맞지 않다. 내가 늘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양은 음한테, 남자는 여자한테 줄 의무가 있습니다. 또 음은 양한테 받을 권리가 있다. 자, 여자는 남자한테 받을 권리가 있다. 왜 자꾸 남자 편만 듭니까? 참 여자 편만 듭니까? 여자 편만 드는 게 아니고 순리가 그렇게 돼 있어. 법칙이 그렇게 돼가 있어. 아니, 중력이 있잖아. 물이 위에서 밑으로 흐르지 거꾸로 흐릅니까? 그렇게 만들어 놨어. 명심보감에 뭐라 되어 있습니까? 어? 천명에 순응을 하면, 천명이 뭡니까? 법칙, 질서, 순리죠. 순응하면 흥하고 그 반대로 하면 망한다고 해놨죠. 여자 편 드는 게 아니다. 그래서 남자가 양인 남자가 여자한테 먼저 대시해야 돼요. 눈치 보지 말고 대시를 하고 모든 방면에서 이끌어야 돼. 그리고 남자가 여자한테 평생 계속 줘야 됩니다. 줄수록 기쁘다, 또 줄수록 흥한다 이 말입니다. 여자한테 여자가 먼저 뭐 대시하도록 바라고, 여자가 먼저 꼬시러 오도록 바라고, 여자한테 뭐 반반하자 그러고 이러면은 그 약속바람 것 같고 좋은 것 같지만은 그 순리에 어긋나서 망한다 이 말입니다.
자, 이제 책에 있는 내용을 갖다가 좀 이야기하면 뭐냐면은, 이 남녀가 사랑은 이제 남녀 간의 사랑의 기본이죠. 거기서 파생되는 게 뭐, 우정도 있고 또 뭐, 엄마에 대한 사랑도 있고 쭉쭉 퍼져나가죠. 근데 남자가 사랑을 하는데 서로 이제 합의가 됐기 때문에 사랑을 하자. 합의를 해서 사랑을 하죠. 사귀죠. 근데 헤어질 때도 어떻게 하냐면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있어야 된다. 응? 헌시적 버리듯 하면 안 되죠. 그리고 어떻습니까? 사랑을 함에 있어서 남자, 양인 남자가 먼저 움직여야 된다. 양이란 게 어떻습니까? 또 양의 대표선수는 남자죠. 양이란 게 동기를 부여하고 만물을 이끌어가는 원동력이죠. 그 음은 어떻습니까? 여자는 어떻습니까? 수동적으로 뒤따라가고 양의 원동력을 결실로 바꾸는 역할을 한다. 양의 원동력, 남자의 원동력을 결실로 바꾸는 역할을 한다. 뭡니까? 남자가 하늘이 땅에 씨를 뿌리면은 땅에서 만물이 자라나죠. 남자가 여자한테 정자를 주면은 여자가 그걸 받아서 자식을 만들어내죠. 또 남자가 돈을 벌어서 여자한테 갖다 주면 여자가 집안 살림을 하죠. 친척도 돌보고 자식도 돌보고 이렇게 하죠. 그걸 이야기합니다. 자, 음양의 개념은 우주에서 최고 개념으로 음양은 시공을 초월한 자연의 운영자이다. 내가 뭐라고 했습니까? 이 음양의 고신이다 그랬죠. 자, 남자가 먼저 움직이는 것은 양이기 때문이거니와 그로서 자연계가 순응하도록 되어 있다. 이 뭐냐 하면은 남자가 먼저 여자를 한테 대시를 하고 먼저 여자를 갖다가 앞서서 이끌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게 순리다 이 말이죠. 이 반대로 하면 안 된다 이제. 내가 뭐라 그랬습니까? 전기는 양극에서 음극으로 흐르죠. 그래야 뭐 전동기가 돌아가든지 <laughs> 전기가 오든지 뭐 TV가 나오든지 할 거 아닙니까? 음은 어떻습니까? 음극은 양극에서 온 전기를 받아서 TV도 켜고 전기장판도 돌리고 공장도 돌리고 이렇게 하자. 응? 그러니까 양이 먼저 앞서고 먼저 대시하고 이렇게 해서 음을 갖다가 이끌고, 응? 그렇게 해야 된다. 음은 어떻습니까? 양의 운동력을 받아가지고 그걸 또 저축도 하고 결실도 만들고 이렇게 해야 된다.
여기에 일어났습니까? 남자가 여자한테 대시하는데 남자가 용기가 있을 것 같지만 상당히 용기가 없죠. 그렇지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여자한테 눈치 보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과감히 대시해야 되죠. 강 큰 놈이 늘 장사하고, 옛날 속담에 뭐라 되었습니까? 여자하고 소는 꽃비 먼저 잡는 놈이 임자다 그러죠. 서양에서는 뭐라 그럽니까? 용자만, 용감한 자만이 미인을 얻는다 이렇게 해놨죠. <clears throat> 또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 내가 얘기했습니다만 타고난 복과 인연 싸움이라 그랬죠. 타고난 거는 굉장히 쉽습니다. 여러분 돈 어렵죠. 출세 어렵죠. 여자 어렵죠. 명예 어렵죠. 그런데 타고난 사람은 돈이 막 따라와. 아, 진짜야. 출세 타고난 사람은 승승장구에 주위에서 막 밀어줘. 막 올라가. 여자 굉장히 어렵죠. 여러분 돈 많으면 여자 천지백깔입니다. 돈이 안 많아도 잘생기면은 여자들이 막 먼저 와가지고 꼬리치고, 밥 사주고 또 뭐 여간에 저 모텔에 끌어가고 이렇게 해요. 여러분 안 타고났으니까 어려운 거야. 공부도 어렵죠. 근데 타고난 사람들 일남천기라는 게 있어요. 외우질 않아요. 그냥 복사하듯이 그냥 찍어봅니다. 그런 단계가 있습니다. 안 타고난 게 어려운 거야. 자, 자기가 돈도 있고 인물도 잘생기고 매력도 있고 매너도 좋고 이래서 여자들이 술술술 주위에 막 꼬시러 오겠죠. 근데 원래 양이 남자가 여자를 꼬시러 가야 되는데 지가 잘나갖고 여자들이 막 꼬시러 오니까 지는 그냥 오면 선택만 하고 받아먹기만 하자. 이렇게 하는 것이 좋지 않다는 겁니다. 왜 뭡니까? 양이 음한테 대시하고 음을 갖다가 이끌어야 되는데 음이 참 양이 음 노릇을 하면은 결국 양의 특성과 복을 잃고 음으로 떨어진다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불알감, 저 송아지 소처럼 망조가 된다 이 말입니다. 나는 절대적으로 동의를 한다. 자, 이런 자는 어떻게 되느냐? 양의 기운이 점차 사라져서 운명이 병들게 된다. 양은 양으로 행동해야만 우주로부터 양의 기운을 받는데 양이 양으로 행동을 안 하고, 응? 음의 역할을 하면은 우주로부터 음이 더 이상 안 온다 이 말입니다. 용불용성이도 뭐더 써야 되지 자꾸 나오죠. 발전이 되고.
이렇게 하는 게 편해서 지가 남자가 잘났다고 여자가 남자 꼬시러 오는 거, 어? 그 받아먹기만 하면 좋죠. 그리고 어떻습니까? 남자가 여자를 갖다가 먹여 살려야 되는데 돈을 줘야 되는데 반대로 여자가 남자를 먹여 살리고 여자한테 돈 받아 쓰고 이렇게 하면 우선은 좋죠. 그런데 양이 양 노릇을 못하고 양이 음 노릇을 하면은 결국은 우선 좋은 거지만은 패가망신한다 이 말입니다. 양의 기운을 잃어버리고 운명이 막힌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 양이 잘난 양이 가졌던 매력도 슬슬 탕진돼 버리죠. 양이 양의 역할을 할 때, 남자가 남자의 역할을 할 때 그 매력이 계속 보존이 되고 매력이 더 발휘되고 매력이 더 강해지는 법인데, 여자가 꼬시러 오는 거 선택만 하거나 여자한테 빌붙어 살거나 여자한테 돈 받아 쓰거나 여자한테 얻어먹거나 이러면은 양의 기운이 소진이 되고 더 이상 하늘로부터 양의 기운이 오지 않아서 양이면서도 음이 돼버린다. 더 꼴보기 싫죠. 그 보락한 수수하고 똑같다. <clears throat> 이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매력도 없어지고 사업도 망하고, 어? 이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양이란 원래 우주에서 태어날 때 음을 도와주기 위해서 태어난 것이다. 남자는 여자를 도와주기 위해서 태어난 것이다. 그런데 여자한테 무엇을 받아서 사는 남자는 멸망하게 되어 있다. <clears throat> 이 남자 편, 여자 편 드는 거 아닙니다. 법칙과 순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상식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남자는 여자가 사주는 커피 한 잔도 받아 먹어서는 안 된다. 남자는 어떻습니까? 하늘이 땅한테 베풀어야 되듯이, 전기가 양극에서 음극으로 가듯이, 자석이 응? 양극에서 음극으로 그 뭡니까? 자력이 가듯이, 남자, 양인 남자는 음인 여자한테 평생 갖다 주고 베풀면서 살아야 돼. 그게 순리야. 여러분 받는 게 좋은 것 같지만 사실은 주는 게 더 기쁘다. 남자는 양인 남자가 여자한테 돈을 줄수록 기쁘고 힘이 나고 하늘로부터 돈과 기운이 온다 이 말입니다. 그 반대로 하면 패가망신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지금 젊은 사람들이 어디 뭐 여자 안고 뭐 더치페이 하자, 혼수도 반반하자, 이거 옳은 게 아니다. 옳은 것 같지만은. 그럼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에이, 서양에는 다 그렇게 하던데요. 서양 선진국에는 다 그렇게 하던데요. 자, 우리가 서양 선진국에는 뭐 복지가 막 넘치고 엄청나게 월급도 많고 엄청나게 잘 살 것 같은데 막상 우리가 알고 보니까 그렇지 않죠. 세금에 찌들리고 짜들리고, 물가는 너무 비싸가지고 상류층 제외하고 나머지는 허덕허덕 대죠. 자, 서양 남자들이 어떻습니까? 걔들도 옛날에 잘 나갈 때는 남자들이 돈 다 냈어요. 근데 자기들이 살기가 어렵고 여자들이 너무 싸가지 없고 경없이 <laughs> 나오니까 반발하자 그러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서양 남자들이 잘 삽니까? 자, 남자가 여자한테 먼저 대시하는 게 맞고, 남자가 양인 남자가 여자한테 주는 게 맞고, 리드하는 게 맞다 이 말입니다. 그 반대로 하면은 패가망신 하더라. 그래서 여자한테 커피 한 잔도 얻어먹어서는 안 된다. 앞으로 낫고 뒤로만 한다.